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교사 홍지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구글 클래스룸에서 과제를 설정하고 학생들의 학습 성취도를 높일 수 있도록 평가 기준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구글 클래스룸은 선생님과 학생들이 더욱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히 과제 설정 기능을 통해서 다양한 형태의 과제를 부여하고 학생들의 학습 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구글 클래스룸에서 과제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제목은 선생님들께서 꼭 입력을 하셔야 되고 안내 부분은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입력을 하고 필요하지 않다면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과제를 슬라이드 만들기라고 입력을 해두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학생별로 사본을 제공하는 프리젠테이션을 제공하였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준표를 작성하는 것인데요. 오른쪽에 보면 기준표 메뉴가 보입니다. 여기에서 기준표 메뉴를 클릭하시고 기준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어, 인문환경, 여기 제목은 필수이기 때문에 하시고 인문환경 예시로 저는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삼 점, 등급은 상, 인문환경 예시를 세 가지 이상, 그리고 옆에 더하기 버튼 누르시고 이 점, 중, 그리고 하, 점수는 일 점으로 하여 인문환경의 예시를 드는 것을 한 가지로 하였을 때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겠다고 학생들에게 안내를 합니다. 인문환경뿐만 아니라 자연환경 또한 아이들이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환경 예시 이렇게 설명을 적고 동일하게 삼 점 상, 그리고 세 가지 이상, 중, 하 전부 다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평가 기준이 더 필요하시다면 여기에서 아래 아까와 마찬가지로 추가를 하시면 돼요. 선생님들께서 기준을 다 입력을 하신 다음에는 오른쪽 상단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학생들에게 저장해서 과제를 제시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과제를 제시하게 되면은 기준표와 과제 슬라이드, 학생들이 입력할 수 있는 슬라이드까지 같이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에서 과제를 설정하고 평가 기준을 제시하는 방법을 지금까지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이러한 기능들을 활용을 하게 되면 학생들의 학습 참여도를 높이고 효과적인 학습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기 때문에 교사에게 불필요한 질문을 하지 않게도 됩니다. 선생님들께서 이러한 방법을 활용하여 효과적인 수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